남 얘기만 하는 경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남 얘기만 하는 경우는 단순히 남의 이야기를 한다거나 남을 평가하는 행동이 무조건 나쁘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가까운 관계 안에서 적당한 험담과 가십 공유가 유대감을 높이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실제 심리학 연구에서 이런 대화가 소속감을 높이고 감정을 해소하는 기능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성인군자 같은 대화만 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문제가 되는 경우는 대화의 주제가 항상 남에 대한 이야기로만 흘러가고 본인의 생각이나 감정, 삶을 주제로 한 내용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 자주 사용하는 말들은 누가 뭐래더라, 그 사람은 이렇다고 하더라, 걔는 어딜 가고 뭘 입고 뭐 한다고 하던데? 라는 식으로 남을 평가하고 비교하고 누가 누구에게 뭐라고 했다는 식의 말을 끊임없이 해요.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지만 대부분의 대화 주제가 남이라면 듣는 사람 입장에선 저 사람은 맨날 저런 얘기밖에 할 게 없나? 뭐 저렇게 싫은 사람이 많지? 또 말을 전하네? 하는 생각에 피곤하죠. 게다가 함부로 남의 얘기를 나누다가 구설에 오르고 싶지 않으니까 점점 거리를 두게 되죠. 네 번째는 말에 핵심이 없는 경우인데요.